안녕하세요. 코슬립 수면의원 원장 신홍범입니다. 이 수면제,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제 드시는 거죠. 수면제 이제 사실 걱정도 되면서 또 어쩔 수 없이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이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. 근데 이제 수면제를 제가 진료를 보다 보면 상당히 긴 기간 동안 드셔보신 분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5년, 10년, 30년 드신 분들도 제가 진료를 본 적이 있습니다. 실제 저희 환자분들 중에는 60세, 70세, 80세 환자분들도 계시거든요. 그런 분들은 그 정도로 긴 기간 동안 수면제를 사용하고 계십니다. 근데 수면제 오래 먹으면 안 좋다, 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, 그럼 어떻게 안 좋으냐? 막연히 안 좋겠지, 기억력 떨어지겠지, 이렇게 치매 오겠지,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, 실제로 그렇죠. 실제로 그렇습니다. 수면제를 이제 단기간 복용할 때는 당장은 좀 불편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도 많은데, 대개 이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멍하고 몽롱하고 기억력도 떨어지고 뭔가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좀 들겠죠. 또 한편으로 이제 그게 좀 오래되면 장기간 복용을 하시게 되면 정말 이제 좀 인지 기능, 기억력이 좀 영구적으로 떨어진 느낌이 좀 듭니다. 그리고 이제 수면제 장복으로 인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데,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잠을 얕게 자고 자다가 깨게 되거나 자다가 깼는데 내가 완전히 깨지 않아서 어떤 자다가 깨서 뭘 먹는다든지 밖으로 걸어 나간다든지 몽유병 같은 그런 증상으로 나타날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수면제 장기 복용으로 인한 그 폐해 같은 경우는 결국은 뇌 기능 손상에서 생기는 것이고, 기억력이 떨어진다든지 행동에 제어가 안 된다든지 이런 형태가 되는 것이 많습니다. 물론 이제 낮 동안에도 피곤하고 멍하고 의욕이 없고 그래서 이제 우울증 같은 양상을 보이게 될 수도 있죠. 그래서 수면제를 장기간 복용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다. 그리고 불면증이라는 게 수면제로 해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비약물적인 그런 방법을 찾아야지 된다. 그러니까 비약물적인 방법으로 이제 인지행동치료, 또 내 잠자는 힘을 길러주는 그런 능력을 배양해주는 그런 치료, 그리고 또 동반돼 있는 다른 수면 질환을 수면다원 검사로 찾아서 그걸 해결하는 이런 형태의 접근이 필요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